I take the weight on my shoulders. I feel the sky come down on me.
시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광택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7 차량이고 광택이 한 대 들어왔네요. 근데 차량 상태가 지금 좀 좋진 않아요. 차주분께서 이제 손을 좀 대서 스크래치가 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차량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량 상태를 한번 보시면 스크래치가 엄청 많습니다. 자, 이 스크래치는 이제 차주분께서 페인트 클렌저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다 생긴 거고요. 점원 패드를 이용하셨는데 점원 패드의 거친 부분으로 이제 잘 모르시다 보니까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넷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그냥 상태가 이렇습니다. 천장도 마찬가지고 아주 꼼꼼하게 이제 페인트 클렌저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상태는 다 이렇고 측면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페인트 클렌저 작업을 하시면서 했던 상처들은 점원 패드가 또 그렇게 센 패드가 아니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엄청 깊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스크래치들은 제거하기가 비교적 쉽고, K7 같은 경우에는 도장이 또 그렇게 단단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스크래치는 가벼운 정도의 스크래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하나씩 보면 깊은 것들이 하나씩 있긴 하거든요. 근데 요 정도는 뭐 충분히 깔끔하게 없앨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홀로그램처럼 조금 느낌이 나 있죠. 뱅글뱅글 돌리시면서 이제 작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광택 작업을 하기 전에 차량 상태를 보면 어떻게 차량을 관리하셨고 뭐 어떻게 했는지 대충 가늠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작업 방향을 조금 잡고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디 하나 빠짐없이 다 이렇게 아주 얇은 스크래치가 있는 상황이고, 중간중간에 살짝 깊은 이제 deep 스크래치 정도는 있습니다. 작업하는 거 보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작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마이크를 준비해 가지고 작업하면서 이제 조금 드릴 말씀이 있으면 좀 드리려고 이렇게 마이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은 이제 차주분께서 페인트 클렌저 작업을 잘못하셨죠. 잘못하셔가지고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은 상태였고, 이 페인트 클렌저를 왜 작업하셨는지 제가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났어요. 기억이 안 났는데 이 광택 작업을 하면서 보니까 유리막 잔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주분이 이 유리막 잔사를 없애기 위해서 페인트 클렌저 작업을 조금 무리하게 감행을 하신 것 같아요. 이 일반적인 페인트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때만 벗기려고 하잖아요. 물때라든지 뭐 아주 얕은 워터 스팟 뭐 요런 것들 제거하고, 그리고 이제 좀 찌든 때들 벗길 때 하는데 그렇게 세게를 안 하시는데, 이분도 이제 세차를 즐겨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뭐 트렁크에 보시면 용품도 아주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워터 스팟이라든지 요런 게 아니었고 유리막에 대한 잔사를 지우기 위해서 안 지워지다 보니까 조금 뽀닥뽀닥 문대다 보니까 스크래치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택을 작업을 하는 거고, 일단 지금은 저는 이제 싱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싱글 작업하는 패드는 지금 이 패드는 디바텍에서 나오는 헤비 컷 패드고요. 그리고 컴파운드는 카밤에서 나오는 마일드 컷 제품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본넷 그리고 운전석 쪽 휀다는 싱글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앞문짝은 듀얼로 변경을 했습니다. 본넷은 그나마 그래도 깊은 스크래치가 있었기 때문에 싱글로, 본넷은 또 자동차의 얼굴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게 또 본넷이기 때문에 본넷은 최대한 진짜 깨끗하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싱글로 작업을 했고, 휀다를 싱글로 하다 보니까 측면 쪽은 지금 차주분이 내신 스크래치 정도가 엄청 얇았습니다. 난이도가 상중하로 치면 하였습니다. 하. 그만큼 스크래치가 너무 얕았기 때문에 굳이 싱글을 댈 필요가 없다 생각을 해서 운전석 문짝부터는 듀얼로 변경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듀얼 양모 패드, 그리고 약제는 컴파운드는 똑같이 카밤 마일드 컷으로 해서 듀얼로 변경을 해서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이제 작업 자세를 많이 물어보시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작업 자세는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편한 자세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광택 작업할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을 선택을 해서 항상 하는 편이고요. 만약에 앉아서 하는 자세다 하면 밑에서 또 위쪽으로 갈 때가 있습니다. 이 광택은 뭐 정해진 순서라든지 루틴 자체가 없기 때문에 광택 하시는 분들 편한 자세로 팔이 가장 안 아프고 다리가 안 저리는 그런 자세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컴파운드랑 패드 이런 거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자사에서 쓰는 컴파운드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그 외의 컴파운드 저는 사용하는 거는 카밤 제품을 사용을 해요. 저희 자사 컴파운드는 좀 고경도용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국산차 좀 무른 도장면에 사용을 했을 때 패드 데미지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른 도장에는 카밤 제품을 조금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앞문짝, 뒷문짝, 뒷 휀다까지 이렇게 듀얼로 작업을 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싱글로 작업하는 속도를 비교를 하자면 오래 걸렸기 때문에 다시 기계를 싱글로 <laughs> 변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변경을 하는데 지금 바뀐 점이 하나 있는 게 보시면 지금 패드가 바뀌었어요. 패드가 노란 패드로 바뀌었죠. 이걸 왜 바꿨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크래치가 그렇게 깊은 난이도가 높은 스크래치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주 가벼운 스크래치였기 때문에 싱글 작업을 했을 때 패드 데미지를 최대한 덜 남기기 위해서 지금 패드를 아주 약한 패드로 바꿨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패드와 그리고 카밤 마일드컷 요 약제를 조합을 해서 계속 쭉 작업에 이제 이어나갈 거니까 노래 좀 들으시면서 작업 영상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싱글 작업을 하고 있는 게 딱 보이시는데, 지금 화면에 딱 보시면 제가 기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릴 때 보면 울렁울렁 거리는 게 좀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싱글 작업에 의해서 생긴 패드 데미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홀로그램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이 홀로그램의 정확한 건 뭐냐면 패드로 낸 상처예요. 패드로 낸 상처. 이게 왜 생기냐면 싱글 작업을 빠른 속도로 하거나 혹은 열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이렇게 생겨요. 그러니까 즉 빠른 속도로 하게 되면 당연히 그만큼 열이 많이 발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홀로그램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홀로그램을 안 생기게 작업을 하시려면 RPM을 조금 낮추시고요. 그리고 열을 최대한 안 주면서 작업을 하면 홀로그램이 최대한 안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홀로그램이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제거를 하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작업 차량에 따라서 좀 공정이 다 다르긴 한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싱글 one step을 치고 지금 마무리로 바로 스폰지 패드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많이 물으시더라고요. 싱글 작업하는데 어떻게 또 양모 패드를 안 치고 홀로그램을 깔끔하게 제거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던데, 싱글에서 작업을 하실 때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안 남기셔야 돼요. 탈지를 했을 때 홀로그램 빼고 그냥 패드 데미지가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이렇게 지금 제가 작업하는 것처럼 스펀지 패드랑 마무리 약제를 이용해서 작업을 했을 때 홀로그램을 뺄 수가 있어요. 이거 이상으로 만약에 패드 데미지를 많이 남기시면 스폰지 패드로는 싱글 패드 데미지를 잡기가 매우 힘들어요. 그러면 또 듀얼 양모를 쳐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데미지를 안 남기려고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We're dreaming in the dark. We are nothing more than dust. You search, but you stay lost. We're reaching for the stars, but we're making this too hard. And I wonder where you are. Mysterious, that's the part you always.
자, 어느 순간 이제 이야기하다 보니까 영상이 이제 막바지로 다가와서 이제 작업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마무리 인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거나 좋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Oh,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Burning the bridge that keeps us. I'm here and I'm feeling fearless. Exaggerated, that's what you assume. The story's over now.